아, 날씨가 너무 좋다. 음. 누구예요?
타도 되나요?
어머! 어머!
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
아이, 아이.
오, 안녕하세요.
잠시만요. 의자를.
어, 네네네. 맞추세요. 어머, 어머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네네.
아까 봤지만.
아, 그러니까.
네.
아, 또, 아, 이거, 이- 이것도 미션인가요?
어, 벨트. 아니에요. 미션은 아니에요. 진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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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.
진짜. 네.
원래 이렇게 해주세요.
그럼요.
어, 진짜로.
아, 근데 다 해드리는 건 아니고요.
아, 그렇구나. 어. 광재 보고 기대감이 생겼어요. 광재랑 데이트를 해보고 싶었거든요.
어색하고 좋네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 어머, 어머.
뭔가 인연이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을 하면서 긴장감이 너무 오더라고요. 어, 뭔가 실수를 하면 어떡하지? 뭔가 이런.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
오, 네, 잘 부탁드릴게요.
네. 그러면 자전거를 처음부터 선택한 이유는?
네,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것 중에 요즘에 날씨가 좋으니까, 아, 아.
음, 맞아요. 요즘이, 요즘 같을 땐 특히나 자전거 타기 너무 좋아.
맞아. 딱 자전거 타기, 와, 너무 좋죠.
그리고 그것도 알고 계시죠?
네. 어떤가요?
첫 저희 같이 선택 때.
아, 아, 촛불 붙인 거?
네.
아, 네네네. 아까 문자 받았어요.
네.
저를 그 <laughs> 챙겨주셔가지고.
네. 세정, 세정 씨는 이제 앉으시라고 해도 되나요? 너무 오래 서 계셔가지고.
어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감사합니다. 되게 감사하고, 어, 되게 좋은 분이다. 자상하다.
그래, 저도 앞에 계신데 뭔가 얘기도 많이 못하고 그냥 생각은 어, 좀 같이.
알아보고 싶다.
네. 그래서 이제 초를 끌어 갔을 때도, 아, 붙이러 간 거죠. 붙이러 갔을 때도 그래서 선택을 한, 했는데 저도 약간 문자 받고선 깜짝 놀라긴 했죠.
<laughs> 음,
저희가 사실 얘기를 많이 못했으니까.
맞아요. 같은 어쨌든 일을 하고 있잖아요.
네.
같은 작품을 한 적은 없지만 괜찮으세요?
네. 네.
어.
저는 같은 직업이면 더 조금 이해를 해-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. 왜냐면, 네.
음, 서로 잘하니까. 어떤 스타일이세요? 연애할 때는?
그 사람한테 최선을 다하는 스타일?
음,
또 여자친구랑 해보면 좋을 것 같은 것들 뭐 좀 찾아놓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동선도 여기서 여기로 가면 좋겠다 정도는 생각하는 편이죠.
음, 오, 어, 음. 아니, 되게, 되게 섬세하신 것 같아요.
그, 네.
어떤 스타일이세요?
저요?
네.
연락은 자주 하는 걸 좋아해요, 저는.
어, 아, 그래요?
예. 계속 뭔가 이어져 있다는 느낌을 받는 그게 연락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어, 그래서 연락은 자주 하는 걸 좋아해요.
네.
예. 어, 다 왔다.
네. 어, 근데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벌써 다 왔네.
어, 그러니까요. 아, 너무 좋다.
너무 이쁘다. 아, 근데 저 이런 이쁜 카페 너무 좋아하거든요.
어, 어, 카페 가는 거 좋아하세요?
저런 포토존 있고 이런데. 네.
어, 어, 나무도 너무 예쁘다.
어, 여기서 하나 찍어드릴까요?
어, 좋아요. <laughs> 뭐 자연스럽게 앉아요.
잘 찍, 잘, 자연스럽게 찍어볼게요. 저는 인물을 약간 가운데다 안 두는 게 좀 있어서
왜요?
이렇게 풍경이 이쁜 데는 같이 나오는 게 더 좋잖아요, 사실.
그렇긴 해요.
네.
맞아요, 맞아요. 어, 저기 자전거 있네요.
네. 근데 저 자전거가 제 몸무게를 버틸 수가 있을까?
<laughs> 버틸 수 있지 않을까요?
어, 어.
어.
이거 안장 높이는 괜찮나요?
아니요, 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안장, 어머.
어, 잠깐만요.
해봐가지고. 어!
어.
오! 잠깐만요. 어!
어.
오! 잠깐만요.
어느 정도 하면 될까요?
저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게, 헉, 손이 진짜 크시다. 어머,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
아, 된 것 같아요.
제가 일단 타봐야 되고.
괜찮아요, 높이?
응, 괜찮, 아니요, 아니요.
너무 높지 않나?
괜찮아요.
가는 건 안 하고 여기서만 타실 건 건 아니죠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실내 자전거처럼.
헬, 헬스장에서.
<laughs> 네.
그리고 엉덩이 아프실까봐 이거 깔고, 아! 엉덩이 아프실까봐 이거 깔고, 아! 깔고 앉으시라고.
오!
깔고 앉으세요.
어, 감사합니다.
네.
어.
내가 또 하고 싶었던 자전거 데이트, 세정이랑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하겠다라는 기대 많이 컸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너무 웃기다.
<laughs> 근데 자전거 타기엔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, 좋아요.
어, 앞에 조심해.
아, 네네.
먼저 가시면은 제가 옆에서 최대한 맞춰서 갈게요.
네. 쓰기가
괜찮아요, 괜찮아요.
괜찮나요?
원래 여자는 찬데 앉는 거 아니라고. <laughs>
<laughs> 누가요? <laughs> 되게 많이, 많이 알고 계시네요.
어디서든 들었는데 그 얘기. <laughs>
<laughs> 와.
너무 좋네요.
어.
다음에 제가 샌드위치 싸올게요.
<laughs> 어.
제가 직접 만들어서. 요리하는 건 좋아해서.
그러니까 요리 잘하신다고 하셨잖아요.
잘하는 건 아닌데 그냥 좋아는 해요.
음, 음. 음.
주변에 이제 워낙 친한 분들도 셰프님들도 많고 해가지고.
음.
어떻게?
네. 다리가, 다리가, 다.
약간 이거는 도전 같은데요? <laughs> 좋은데?
이거를 최대한 옆으로 이렇게.
어떻게?
아, 이제, 이제 좀 적응됐어요.
가시면 제가 쫓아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래요?
아니, 무릎이 자, 아! <laughs>
어, 그러니까요.
너무 천천히 가나?
아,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저 때문에? 속도를 좀 낼까요?
아니, 아니요. 어허. <laughs> 어머, 어머.
<laughs> 제가 일부러 그러는 건 절대 아닙니다.
아, 알아요, 알아요. <laughs> 아니, 걱정이 돼가지고.
아니, 아니. 아니, 근데 이것도 진짜 추억인 것 같아.
음, 아.
이렇게 타는 것도 재미있는 거지.
같이 속도를 맞춰가는 게 설레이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길 너무 예쁘네요. 그죠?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음. 나무들이 이렇게 쫙 있는 게,
네. 자전거를 타러 오게끔 만드는 길이네요.
음. 같이 이렇게 자전거 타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한 번도 없어요.
헉!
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오, <laughs> 너무 좋은데?
그러면 자전거 데이트는 해본 적이 있으세요?
자전거 데이트요?
네.
안 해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?
<laughs>
평소에도 그럼 자전거 자주 타시는 거예요?
음, 자주는 아니고 그냥 종종?
어, 저는 요즘 자전거 대신 스쿠터를.
아,
근데 저는 동네에서 다닐 때 무조건 스쿠터로 다녀요.
음. 어,
저 터널도 있네.
아니, 여기가 그 엄청 유명한 스팟이라면서요.
아,
어, 너무 예뻐가지고.
저 안에서 딱 찍으면 너무 이쁘겠네.
음, 너무 예쁘다.
어, 좋아요. 좋아. 아주 다리 길어 보여요.
남자친구 <laughs> 조건들이 좀 있잖아요. 여자친구 사진 예쁘게 찍어주기. 어, 이건 다 준비된 분이구나. 사진도 되게 잘 찍으시는 거예요. 약간 느낌 있다.
한 번 더.
음.
사진도 찍고 설렘이 더 많이 증폭되지 않았나. 자전거 진짜 저 기억이 안 날 정도예요.
자전거 얼마 만에 타셨어요?
타고 갈까요?
음.
이거 하려고 이렇게 힘들게 올라간 건데. <laughs> 얼마나 편해요, 지금 내려갈 때.
아, 그러니까 올라갈 땐 힘들게 올라가는데 내려갈 때는 거의 뭐 힘 하나도 안 들이고, 어머!
그러니까. 아, 너무 좋다.
약간 브레이크를 좀 잡아야 될 정도예요.
저 계속, 계속 잡고 있어요.
응, 응.
아니면 확 내려갈 것 같아서.
어, 맞아, 맞아. 어, 잠깐만.
어?
저희 뭐 왔는데요? 아,
내가 왜 안 걸릴까?
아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봤어요 벌써?
데이트 지령이 삼 분간 서로 손깍지 끼고 걷기.
네.
지금 바로 수행해주세요. <laughs> 수행해주세요.
<laughs> 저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?
아, 어, 어떻게 하지?
어, 저 근데 진짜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?
잠깐만.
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?
오, 진짜!
어, 심장 너무 빨리 뛰는데?
대박!
<laughs> 너무 오랜만이라 설레나.
대박, 대박. 어, 어, 괜찮으세요?
저 마음에 좀 진정 좀 하고, 물도 한잔하고,
물 좀 한 잔. 어, 그래.
깡생수 한잔하고.
어, 물, 물 한 잔 마시고. 어. 자, 어떻게, 손을, 아, 아, 아. 어, 따뜻하네요.
아, 난 차가워서 너무 좋네.
아, 그래요?
음, 지금 뭔가 진짜 멜로드라마 한 편을 찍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네.
음. 아, 좋아, 광재?
아, 나도 좋아. <laughs> 훅 들어왔네, 갑자기.
어. <laughs> 어.
음.
어. 새롭네요. 손을 그것도 깍지를 끼고. <laughs> 어, 너무 떨렸죠. 이 사람이 긴장을 하고 있다는 그 떨림. 그것도 느껴졌어요. 음.
이런 감정 자체를 느껴본 게 너무 오래돼서 심장에 이상이 생긴 게 아닌가라고 느낄 정도로 빨리 뛰었던 것 같아요.